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 농장티비입니다. 오늘이 오월 십일일 화창한 날씨였습니다. 오전까지는 상당히 안개가 많이 껴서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어두웠는데 오후가 되면서 지금 이렇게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상 이맘때가 되면 오월 이렇게 지금 이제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때쯤이면은 뭐 전혀 다른 일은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고사리와 이 나물, 취나물, 뭐 영아자, 어, 참치, 또 여러 등등의 나물들을 저희 산에서 많이 채취해서 비축을 해 두어야 하기 때문에 나물 뜯는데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laughs> 오늘 어제도 제가 어, 이 산에 이 나무를 이렇게 채취하면서 항상 이래 바닥을, 땅바닥을 봅니다. 어, 그동안에 지금 오월 중순에 접어들다가 보니까 이제 자풀이 또 많이 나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온 것은 저희 제일 농장 삼 계곡에 와 보았습니다. 이제 관중의 키도 많이 컸네요. 그래서 오늘 또, 어, 나물들을 많이 채취하고, 예, 산을 이렇게 얼마나 이 지상부가 자랐는지도, 예, 이렇게 볼 겸 해서, 어, 일농장 삼 계곡에 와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알지만은 저희 산에는 이 뭐 고광나무라고 그러는데 이 오이순입니다. 많이 자라서 이제 꽃이 필라고 열매가 열렸는데 이 나무이 정말로 오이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저희 산밭에는 뭐 취나물은 말할 것도 없고 다양한, 어, 이렇게 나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옛날에, 음, 가뭄이 있었을 때, 예, 가뭄이 있었을 때 항시 이 모종판에 이렇게 그 물을 주곤 했습니다. 그래서 지하수를 파서 이 산 높, 높게 이 호수를 연결해서 그때는 정말 장마가 오지 않고 가뭄에 시달려서 모판에 물을 준 적이 있습니다. 야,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것이 무슨 나물인 줄 우리 에, 심마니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산 약초 하시는 분들. 이것이 바로 영아자입니다. 저는 상당히 이 영아자를 좋아합니다. 참치와 어, 취나물. 이, 이게 보면은 어, 강원도 사람들은 삼 미나리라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끊어 보면은 요 흰접이 나옵니다. 예. 요, 이 영아자라는 나물이 여러분 생식도 하는데 정말 이 산을 타다가 이 목마르고 할 때는 당귀와 이렇게 에, 이 영아자를 이렇게 씹어 먹으면은 어, 먹으면은 엄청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laughs> 먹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에, 어떤 맛이 나오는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이 다 영아자입니다. 그래서 저희 산에는 다양한 한 제가 아는 것만 하더라도 한 이십 가지의 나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라서 제가 이제 식당을 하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주면은 엄청 좋아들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그동안에 나무를 캐러 다니면서 제가 삼을 발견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삼은 사구인데, 자, 이 열매를 많이 열었지요. 예. 그래서, 아, 저 땅콩 냄새가 납니다. 예, 영아자가. 예. 그리고 발견하면은 항시 이렇게 이 썩은 나무 가지를 끊어서 표시를 해두곤 합니다. 예. 근데 그래서 저 어제 방송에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큰 나무들이 있는 곳에 새들이 열매를, 붉게 홍숙된 열매를 먹고 이 큰 나무에서 배설을 한 것 같습니다. 상당히 나무가 큰 나무들입니다. 그래서 이 배설을 했는데 내가 볼 때는 이 삼들은 상대가 아니고 씨가 똑같이 발아가 되어서 사구, 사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새들이 묵고 배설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시에 이 두 개의 삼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씨가 열리고 사구의 형태를 잡아준 것을 보니까 그래도 한 나이가 십 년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지만은 이곳에 제가 처음 왔을 때는 완전히 원시림과 같았습니다. 지금 저기 관중나무가 지금 자라고 있는데, 음, 뭐 고사리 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보기는 좋지요. 얼마 전만 하더라도 조금만 했는데 며칠 상간에 키가 그렇게 자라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자, 그래서 저는 항시 이래 나물로 이렇게 캐러 다니면은 저희 산에는 엄청나게 이 새들이 큰 나무들 밑에 보면은, 나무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일구 또 오엽짜리가 하나 있네요. 네. 그래서 정말 요 앞전 방송에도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은, 자, 여기에도 이렇게 산삼이 또 있고, 또 여기에도 이구짜리가 하나 있고, 예, 이렇게 찾아보면은 음, 정말로 산삼들이 큰 나무 밑에 정말로 이 새들이 이 나무의 큰 나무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배설을 하니까 이렇게 많은 종자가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심은 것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자, 드디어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또 요거는 삼구네요. 예, 삼구. 예.
그래서 항시 그 심마니 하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큰 나무 밑에 이렇게 삼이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것을 보고 직접 큰 나무가 있는 옆으로는 항시 제가 그 관심 있게 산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많이 보고 있는데 정말 그것이 사실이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분들이 이 삼을 캘 때 큰 나무 밑에 이렇게 삼이 나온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 나무를 뜯으면서 어, 삼들을 한번 찾은 게 있었습니다. 자, 이 삼입니다. 정확하게 사구에 이렇게 지금 열매를 달고 나왔는데 벌써 꽃망울이 져서 꽃이 꽃 개화가 될 것 같은데 아마 이달 말경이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나무 밑에는 항시 새들이 휴식을 취하면서 배수를 해서 삼들이 나온다는 것을 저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심은 것도 아니고 정말 우리가 이렇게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무작정 채취를 하지 않고 번식을 한다고 그러면은 엄청나게 많은 이렇게 야생산삼을 번식을 자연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것도 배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 삼은 <laughs> 채취하지 말고, 예, 그래서 모두들 관심을 가지고 우리도 산삼을 번식해서 옛날에 우리나라에 산삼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산삼 씨를 밭으로 가져와서 만들어낸 것이 저는 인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벌써 해는 서산에 기울어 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때만 되면은 항시, 예, 이 삼들이 저를 반기면서 나와주고 해서 저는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뭐 잡생각 없이 산을 둘러보면서 이렇게 당귀도 좀 캐고 고사리도 캐고 또 영아자도 캐고 또 한 가방 가득 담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때만 되면 오월달만 되면은 항시 다른 일은 제치두고 아, 나무를 채취하면서 또 산에 풀들이 자라기 전에, 풀들이 많이 자라게 되면은 산삼이 어디에 있는지를 잘 모르는데 요때가 가장 산삼을 찾기가 좋은 시기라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월달에 나무를 또 채취하면서 산삼의 그 자란 지상부가 얼마나 또 자랐는지 항상 일기 쓰듯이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음 후대들에게 넘겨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이제 자그마치 우리 구독자 수가 오백이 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한 백칠십 개 정도 되고 도합 한 칠백 명에 가까운 구독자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조회수는 상당히 많은 것도 많이 있는데 저는 항시 이렇게 구독자 수를 뭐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관심 있는 분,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저희 야생산삼 농장을 보면서 모든 기록을 동영상으로 다 남기기 때문에 그, 그것이 좋은 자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들어서 항상 이렇게 동영상을 올립니다. 자, 이제 어두워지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저 정상을 <laughs> 넘어야만이 에, 차가 그곳에 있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어제도 방송에 이야기를 했지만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큰 나무 밑에 이렇게 야생산삼 씨가 새들이 물고 배설을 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상당히 열매를 많이 달았지요. 그래서 제가 앞전 방송, 얼마 전 방송에도 이야기했듯이 야생산삼은 이렇게 지상부가 나올 때 옥비녀 속에 나는 몇 구가 되고 몇 개 열매를 달고 나오겠다는 것을 미리 다 예약을 하고 나오는 식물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 회원 여러분, 그리고 이젠 뭐 큰 뭐 산불이 없는데 이제 풀들이 많이 자라서 그래도 항상 산불에 조심하시고, 또 에, 지금 상당히 날씨가 이 더워서 그런지 이 진드기란 놈이 벌써 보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행을 하실 때는 꼭 이렇게 진드기 스프레이를 뿌리시고 산행을 하시고, 또 조금 있으면은 아마 모기가 또 산모기가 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물파스 준비하시고 물 조시, 어, 물 가지시고 산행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회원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자, 해가 저 지금 산에 가는데 붉게 보이죠? 예. <laughs> 또 불났는 것이. 예. 야, 정말 저 혼자 보기는 아깝습니다. 예. 지금 어두워서 지금 해가 잘 보이질 않을 겁니다. 예. 자, 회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